프로야구의 막판 순위 다툼이 더욱 치열해지자 마무리 투수들의 어깨는 한층 더 무거워졌습니다. 피로가 커지고 타자들의 막판 제풍력이 높아지면서 세이브가 속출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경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두균을 상대로 안타를 맞고 추가점을 허용한 팀도 있었습니다. 황선민의 극적인 솔로 홈런으로 결국 추가점을 얻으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로테이션의 벽을 넘지 못한 탈출은 그렇게 무산되었습니다. 이어 등판한 도산 마무리 김태교는 다소 위주로 등판해도 도움 점프를 허용했습니다. 김태교의 실점으로 흐름이 뒤집히자 정의영이 남았지만 결과는 호무였습니다. 안타를 맞은 두균과 주자를 득점권에 몰아넣고 내려왔고 이어 나온 조상우는 김인태교의 끝내게 한 달을 맞았습니다. 한화와 김서현은 팔월 들어 이 급 경기와 다섯 경기에서 실점하며 일본의 불론을 기록했고 평균 자책점은 십칠 점을 넘었습니다. 그야말로 마무리 순환식에 하나만 비산도 빅문란 속에 고민이 있겠습니다. 치열한 순위 싸움에 무더위를 견디며 체력은 떨어지고 부담은 커지는데 타자들의 경기 막반칙 국력이 높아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상대적으로 엘지 유영창과 조병현, 에스투 그리고 중둑둑둑은 하루에 한두 번의 등판에도 뒷문을 안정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팀이 가진 중요한 경기를 지키려면 제가 세이브를 통 삼십 개 정도는 하고 싶고요. 저희 팀이 웃음을 수 있도록 제가 뒤에서 잘 마무리하려고 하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